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와 단절됐던 그런 소통이 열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최후의 길은 예수를 믿어야 나아갈 수 있어요.
아멘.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이 세상 가운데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불변성을 오늘 상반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다. 오류가 없다는 거죠. 불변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요.
아멘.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이 말씀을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 시편 십이 편 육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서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일곱 번을 흙 속에서 은을 단련하면요, 완벽한 순수한 은만 남는 거예요. 불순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완벽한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가 아니라 백 퍼센트의 은만 순결하게 남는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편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이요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나아가는 길에 발 밑에 있는 등과 같은 역할을 해주고 내 길을 갈 때 빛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둠 속에서 헤매일 때에 빛으로서의 우리의 역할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성이라고 하는 것을 속성 속에 똑같이 담아놓으셨고, 두 번째 교훈은요, 오 절 하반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의지해야지만 방패의 역할을 해요.
아멘.
하나님을 다 모른다 하면 하나님이 나를 방패로 삼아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이 막아주시기 때문에 안전한 거지요.
아멘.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아니하면 안전보장이 되지 않는 삶이에요.
아멘.
여러분, 인간의 삶은요, 불완전합니다. 완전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완전할 것 같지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병원에 실려가지 않고 교통사고 당하지 않고 불에 태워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심이 있기 때문에 안전한 거예요.
아멘.
그냥 무탈하니까 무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많은 위협 속에서 지키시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기 때문에 안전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모르는 게 없으신 분, 능력에 제한이 없으신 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사고가 나는 그 순간까지도 다 막아주시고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전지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는 것이 없다는 거지. 전지전능성을 말하는 거죠. 아시는 분, 우리의 삶의 모든 속속들이 우리를 다 들여다보시고 모든 것들을 헤아리시는 분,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방패의 역할을 해주시는 분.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요, 사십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꽃과 그리고 이러한 풀들은 시들어버려요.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열왕기하 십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지요.
아멘.
지금도 여전히 우리 눈앞에 말씀으로, 성경으로 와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앞에 이렇게 와 있는 까닭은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경로로 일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이 성경책이 제 앞에 이렇게 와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냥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 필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거라는 거죠.
아멘.
내가 내 시야를 통해서 글을 읽을 수 있고 글을 알 수 있고 하는 것들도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교훈은요, 바로 육 절 말씀에 담아놨는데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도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의 무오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오, 오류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정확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 그 자체가 돼요.
아멘. 아멘.
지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의 그러한 어, 그 지식은요, 그냥 지식으로서의 그러한 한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한계성이 없어요.
아멘.
무한한 그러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무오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마다 정확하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어나 헬라어나 아랍어에서 성경의 말씀을 할 때마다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는다고 하는 까닭은 그 점 하나 찍는 거에 따라서 뜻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 점 하나마다 찍을 때 위에 찍고 옆으로 찍거나 밑에 찍으면 뜻이 바뀌어요. 원어에서는. 그래서 그것을 바꾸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무호한 말씀으로 정확하게 찍을 때 찍어야 되고 마침표를 찍어야 한다는 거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무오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부족하다고 채워넣으려고 하지 말고 보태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말씀으로도 족하다는 거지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다 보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새겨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목사들도 마찬가지요. 완벽하게 다 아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 말씀을 읽다 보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궁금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목회자들은 하는 게 있어요. 주석서를 막 들여다보거나, 주석서를 들여봐도 그래도 뜻이 이해가 안 되면 그 다음에 하는 일은 뭘까요?
기도.
주석서를 봐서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laughs> 기도를 또 해봐요. 기도를 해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원어집을 갖다가 원어를 한번 바라봅니다. 원어는 뭐 신학의 공통 과목이 패스해야 되는 기본 과목이니까 원어들을 바라보고 원어를 뒤져요. 원어로서의 뜻은 어떤 뜻인가를 찾아봐요. 그래도 잘 안 된다. 요즘은요, 인터넷이 잘 돼 있으니까 인터넷에서 또 찾아봐요. 근데 인터넷은 믿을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오류가 많아요. 인터넷 글에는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을 가지고 지식을 모두 총괄적으로 그냥 참고자료로 보는 건 괜찮지만 맹신하는 것은 크나큰 잘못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거기는요, 진리가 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아멘.
그리고 정확성이 떨어져요.
아멘.
각자의 생각들이 많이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래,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보려고, 그리고 바로 봐야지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어를 바라보고 원문을 바라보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 가장 제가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 좋은 게 있어요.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일반 평신도도 유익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이해가 안 될 때 우리말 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서점에 가면 우리말 성경 비싸지도 않아요. 우리말 성경에 가면 지금 말씀으로 표현해 놨어요. 지금 말씀으로. 원래 이 지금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판인데, 저희는 개역 한글판 전에 성경은 개역 한글판, 지금은 개역 개정판 이렇게 쓰잖아요. 이 개역 개정판들은, 개역판들은 한문을 다시 한글로 이렇게 변화시켜서 원어 이 한문을 한글말로 바꾸다 보니까 번역을 너무 어렵게 해냈어요. 그래서 개정을 계속 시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렵다는 거예요. 뜻과 이해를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앞뒤가 막 바뀌어 있기도 하고, 뒤에서부터 읽으면 이해가 될 글이 앞에서부터 뒤에 읽으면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말씀들이 있단 말이에요. 말씀은 변하지 않는데 어쨌든 이해가 안 되는 그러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해를 쉽게 하려면 여러분 우리말 성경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보시면 개역 개정판 우리말 성경이 있어요. 그것도 개역 한글판도 있고 있어요. 저희 개역 개정판을 쓰니까 개역 개정판 우리말 성경을 갖다가 그 본문을 그대로 찾아 읽으시면 거기에 지금 말로 표현되어 있어요. 아주 이해 쉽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는 것은 분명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기자는요, 그래서 시편 십팔 편 이십, 삼십 절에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 무결하다는 거예요.
아멘.
순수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그리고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말씀에는요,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행함, 언행이 똑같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그러한 무오성, 오류가 없으신 분, 흠이 없으신 분, 티끌이 없으신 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말씀의 권위 세 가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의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생각을 주관하시고 내 시야를 열어주시고 내 영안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저를 인쳐 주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잠언서 말씀